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아산에 있는 생명샘 동천교회 박귀환 목사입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 오늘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서 이 땅에 있는 어려운 문제를 함께 생각하고자 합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뭐 구약에는 많은 말씀이 있지만 신약에 나타난 몇 군데 이야기 중에 특별히 오늘 하나님께서 더럽고 부끄럽고 그릇된 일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상당한 보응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다른, 다른 것이 아니고 요사에 말한 것처럼 소위 동성애 자들의 문제입니다. 이 동성 성행위 문제, 오늘날 우리가 언어적으로는 상당히 세련되게 성적 지향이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성별 정체성의 문제와도 관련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할 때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가정은 남자와 여자, 또 우리 나라 헌법, 세계 거의 헌법이 다 양성이 부부가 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서로 결혼해서 자녀를 출산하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 인류가 살아온 모든 보편적 인권적 진리였습니다. 새로운 정부의 새로운 가치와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는데 이런 것이 밑받침이 된다면 반드시 국가적으로는 큰 위기를 봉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문제가 결국은 우리 국가 전체의 질서를 흔들게 되고 지금 헌법을 개정하면서도 이 부분을 집어넣겠다고 한다면 상당히 국민적 혼란이 올 것입니다. 성정체성의 혼란과 더불어서 우리가 모든 법질서의 혼란도 올 것이고, 이것은 국가의 혼란과 사회 혼란, 심지어 가정의 혼란, 가정의 해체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국가가 멸망하고 사회가 큰 어려움을 겪게 되고 가정을 해체하고 개인적으로도 이것은 질병으로 이어지는 영혼주의 질병에 이르게 되는 그러한 엄청난 상당한 보응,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말씀대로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을 우리는 알고 오늘 많은 시민들과 국민들은 심히 염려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또 최근에 이 이슬람에서 할랄 단지를 조성하려고 애를 써왔습니다. 전라도 익산에서 출발해서 거절되고 또 대구에 갔고 제주도 갔고 강원도 횡성에 갔다가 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농림 수, 어, 축산식품부가 이것을 포기한다고 이미 선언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우리 충청남도 부여에 할랄단지를 하기 위해서 휴업 중인 예, 도축장을 이번에 다음 주에 이제 경매를 받아서 그것을 전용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이런 동성애 문제와 이 종교성, 소위 모든 이단 사이비까지도 차별하지 말라는 이 얘기는 결국은 이 땅의 진리를 분별하지 말라는 분별금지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신 것처럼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늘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종교개혁 오백 주년에 우리는 말씀으로 들어가서 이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되고 사회와 국가를 살리는 생명의 법, 성령의 법을 우리가 성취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땅에는 동성애 성행위와 이 이슬람 할랄 단지 같은 것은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됨이 바로 새로운 정부가 해야 되고 우리 교회가 연합해서 이를 반드시 막아내므로 다음 후세들에게 거룩한 땅을 주고 거룩한 백성들이 하는 일에 우리가 앞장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